여러분들은 현재 어려진 지 불과 2화 만에 8살에 완전히 적응해버린 17살 남고생 남도일군을 보고 계십니다. 뭉치가 길을 가다가 쪽지를 주었습니다. 뭐 이상한 그림 같은 게 그려져 있네요.
이거 혹시 보물지도 아닐까?
이 정도 상상력이면 화장실 벽에 있는 낙서 보고도 보물지도라고 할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은 생각을 한 코난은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면서 개소리 작작하라고 합니다.
뭐야 너? 너 지금 아름이 말을 못 믿겠다는 거야 뭐야?
아름이는 훌륭한 노예를 뒀네요. 조폭 같은 사람들이 뭔가를 찾고 있습니다. 아마 저 그림의 주인인 것 같습니다. 근데 경찰이 있어서 찾으러 가지는 못하네요. 숨습니다.
보물을 찾으러 출동하자! 오늘부터 우리들은 어린이 탐정단이다!
네, 여러분들은 검은 조직보다 더 악랄한 어린이 탐조단의 창단식을 보고 계십니다. 현재 뉴스에서 이탈리아 범죄 조직의 우두머리가 붙잡혔고 부하 3명이 도망갔다는 소식을 전달합니다. 아마 아까 그 3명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기자 누나 눈을 안 깜빡여요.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까 첫 번째 그려진 그림이 타워였죠? 그래서 제일 비슷한 곳에 와봤습니다. 다음 그림이 뭘지 추론하는 코난. 옆에서 아름이가 존나 귀찮게 합니다. 그래서 코난은 아무 소리나 씨부려줍니다. 뭐 이거는 팬티고 이거는 우산이고, 그래서 설마 이걸 믿겠어? 라고 존나 잘 믿습니다. 이럴 때만 순수해집니다. 아까 코난이 했던 개소리 때문에 이 새끼, 아니 이 친구들은 옷가게에 와가지고 옷을 미친듯이 뒤지기 시작합니다. 진짜 한 대 세게 때려주고 싶네요. 그렇게 뒤지다가 여러 곳에서 쫓겨나게 되고 결국엔 한 서점에 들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코난은 이탈리아어 사전을 보게 되고 그 그림에 적혀져 있던 ORO가 황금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진짜 보물지도였네요. 진짜 보물지도라는 걸 알고 열심히 풀어보는 코난. 근데 잘 안 풀립니다.
저기 좀 봐. 혹시 그 그림 저거 아닐까?
근데 아름이가 오래간만에 개소리가 아닌 소리를 합니다. 그림이 의미하는 게 간판이라고 대충 예상해봅니다. 저 타워 옆에 있는 달 그림이 달맞이거리라고 코난은 예상해봅니다. 얘네는 코난이 떡밥만 던져주면 좋다고 받아먹습니다. 근데 코난이 틀렸어요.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이탈리아인들이 달맞이 거리를 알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달은 리얼 달이었습니다. 밤에만 보이는 것들이었습니다. 밤에만 보이는 간판, 즉 네온사인을 뜻하는 거였죠. 그렇게 찾다가 마지막 네온사인 간판을 찾아내서 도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마지막 그림인 물고기가 보이지 않습니다. 세모피셜로 근처에 강이 있긴 하다고 합니다. 뇌가 탄수화물로 이루어진 뭉치는 물고기가 보물이라고 강으로 가자고 합니다. 아마 이 새끼 돌고래랑 상식 대결하면 질 거예요. 역시나 없습니다. 주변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코난. 돌았습니까, 휴먼? 코난은 물고기 그림의 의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다리의 불빛과 물에 비춰진 다리의 불빛이 합쳐지면서 그것이 물고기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로등이 물고기의 눈으로 되는 그 지점, 그곳에 바로 보물이 있었던 겁니다. 드디어 보물을 찾아낸 어린이 탐조단. 하지만 아까 봤던 조폭 아저씨들이 등장합니다.
암호를 본 너희들이 보물이 숨겨진 장소를 찾아낼 수 있을지 두고 보기로 했단다.
새끼 지 두뇌가 초등학생보다 못하다는 걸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심한 어른이네요. 공포에 질린 어린이 탐조단 질질 짜기 시작합니다. 도저히 못 듣겠던 코난은 아가리 좀 여물라고 합니다. 그리고 작전을 짜죠. 이 조폭 아저씨들이 보물을 찾는다고 방심하고 있는 사이 줄을 당겨서 위에 있는 보물들을 한 번에 떨어뜨려 버립니다. 예, 우리가 자주 돈에 깔려 죽고 싶다는 소리를 하는데 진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알아두세요. 사건은 해결되고 조폭들도 다 잡혀갔습니다. 사건 해결한 어린이 탐조단에게는 1머리 쓰다듬으로 퉁칩니다. 그리고 사건을 해결한 기념으로 아름이가 코난에게 뽀뽀를 해줍니다. 자, 다음 화는 명탐정 로리콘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어린이 탐정단의 탄생이었습니다.